네, 반갑습니다. 허경영 로또백입니다. 오늘도 우리 정인태 교수님의 영상을 봤어요. 봤는데 참 답답합니다. 코로나 때문에 국민들, 서민들의 삶은 그렇게 힘든데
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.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.
어떻게 그 쓸데없이 청와대를 왜 옮깁니까?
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.
그거? 어? 광화문으로 그런다 하더만 그게 아니라 또 뭐? 그거 우리가 말한 거는, 원한 거는 광화문 그게 아니라 민중의 소리를 듣고 백성, 그러니까 국민의 소리도 듣고 그 청와대 그거 허락 안 한다고 뭐 좀 열어가지고 국민들도 들어오게끔 해갖고 얘기할 수 있고 그런 소통의 장을 만들면 되는 거지. 그걸 뭐 용산 기지를 용산으로 옮긴다. 나 뒷골 잡아갖고 그 혹시 펜트하우스 아닙니까? 펜트하우스 같은 거 아니에요? 제가 말하는 펜트하우스는 이겁니다. 누굴 생각합니까? 주단테. 주단테 아니야? 아니지, 아니지. 응, 주단테 아니야. 응, 윤단테요, 윤단테. 윤단테 아니에요? 어? 그쪽에 땅 많이 사놨나? 제2의 대장동 나오는 거요? 아니, 나 진짜 어른들한테 물어보고 싶어요. 예? 50, 60대 어른들한테 물어보고 싶어. 아니, 어떤 사람을 보고 뽑은 거예요? 뭐 보고 뽑은 거예요, 도대체? 어? 관상학적으로 봐도, 어? 공 같은 여우라고 돼 있는데, 손금을 봐도 그런데, 딱 봐도 모르겠어요. 뭡니까? 윤단테 그분 뭡니까? 금수저입니다. 금수저가 왜 서민 마음, 흙수저의 마음을 알아요? 아니, 어떻게 금수저가 흙수저의 마음을 알겠어? 처음부터 그렇게 잘 살아왔는데, 잘 먹고 잘 살고 호요식했는데. 아이고, 이번에 진짜 큰 실수하신 거예요. 네? 망설이다가 안 찍으신 거, 안 찍으신 분들, 6번 허경영 안 찍으신 분들 진짜 통곡하고 곡소리 나는 시간이 옵니다. 지금 시기가 옵니다. 아니, 어떡할 거예요? 나라의 곳간 어떻게 맡겨? 어? 아니, 앞으로 어떻게 하실 거예요? 자식들 다 죽어나는데 어떻게 하실 거야? 흔히 말합니다. 아, 니만 힘드나 국민들 다 힘들지. 그래, 다 안 힘들게 만들어야지. 어? 이번에는 솔직히 그 20대 대선 때 허경만 보고 있는 사람이 한두 명인 줄 알아요? 몇백만 명은 더 됐어요. 넘었어요.
자영업자들한테 물어봐. 누굴 찍었는가. 그렇게 정권 교체가 그렇게 원했어요? 차라리 정권 교체가 되는 거는 허경영이었다고. 아니 여야, 아니 윤단테 뽑아가지고 정권 교체가 됩니까? 에? 그만큼 설명 안 했어요. 대통령 교체입니다. 대통령 교체. 자리만 바꿔지는 거예요. 내가 누누이 얘기를 해도 국민들한테 누누이 얘기해도 못 알아들어요? 에? 얼마나 이번에 표가 높았으면 JTBC에서 허경영 죽이기 들어갑니까? 에? 다른 후보들은 다 놔두고 왜 오직 허경영만? 나 처음에 여자 치료한 줄 알았어. 알고 보니까 남동생이더만. 뇌성마비가. 뇌성마비 치료받은 남성이더만요. 20대 남성이라더만. 근데 JTBC는 어떻게 나와요? 그 여자도 어떻게 나와? 그래 살지 마요. 그 꼴랑 돈 몇 푼 때문에 그래 살지 말라고. 어? 이웃들, 옆에 형제들, 옆에 가족들, 어? 자식들, 후대들 완전 개고생해요. 어? 이번에 그래 뭐 정권 교체가 아니지. 그래 대통령 교체되고 될 거고 뭐 나아진 거 있습니까? 당신들 떨어지는 거 있어요? 어? 국민들 삶 나아져? 정신 차려요. 어휴, 참 진짜 답답해갖고 거지로 살아도 사.